요즘 주목받는 해조류, 버터보다 중독성 강한 감칠맛과 풍미로 전 세계 미식가들을 사로잡고 있죠. 해조류에는 요오드, 미네랄, 식이섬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피로 회복, 갑상선 건강, 피부 탄력까지 챙길 수 있는 슈퍼푸드예요. 오늘은 해조류 맛있게 먹는 레시피를 소개할게요. 해조류 버터 토스트, 버터 한 스푼에 잘게 찢은 생김과 미역, 다시마 가루를 섞어 빵 위에 발라 팬에 노릇하게 구우면 바다의 감칠맛이 입안 가득. 바삭 해조칩, 김, 미역, 다시마를 오븐에 살짝 구워 올리브유와 소금을 뿌리면 건강한 바삭 간식 완성. 김부각, 튀기거나 구운 김을 전분과 소금으로 코팅해 바삭하게 만들면 아이 간식, 맥주 안주로 인기 만점. 해조류 드레싱, 잘게 부순 구운 김과 다시마, 레몬즙, 올리브유, 약간의 간장과 꿀을 섞으면 샐러드에 뿌리기만 해도 감칠맛 폭발. 해조류로 즐기는 트렌디한 브런치와 간식 시도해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